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제물포역 근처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좀 독특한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구공라라고 전복의 다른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전복 파스타 먹으러 왔거든요. 궁금하니까 빨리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가 특산물 전복 요리 전문점입니다. 메뉴들이 대부분 다 전복이랑 홍게입니다. 그래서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전복볶음밥, 전복 파스타, 그리고 전복볶음이 매운맛 버전이랑 간장맛 버전이 있는데 저는 간장맛 버전으로 시켰습니다. 여기 점심에는 거의 식사 메뉴들이고요. 저녁에는 이제 펍처럼 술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고독한 미식가입니다. 고독한 미식가. 아버지께서 오늘 같이 오시려고 그러다가 전복 메뉴에서 꼭 모시고 오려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오늘 좀 피곤하시다 그러셔가지고 오늘 지금 점심시간 약간 오버됐는데 그래서 혼자 왔습니다. 여기가 전복 파스타, 전복 볶음밥인데 가격이 8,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가격은 엄청 저렴하네요. 그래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복탕에다가 술 한잔 하시면은 깔끔하겠네요. 예, 주셔도 됩니다. 반찬은 피클이랑 김치가 나왔어요. 여수 갓김치가 반찬으로 나오네요. 오, 맛있어요. 상당히 맛있네요. 갓김치. 여기 모든 메뉴가 국내산 특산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4인 테이블이 3개 정도 있고요. 2인 테이블이 2개 정도, 두세 개 있어요. 내부는 크진 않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여기가 좋은 게 파스타잖아요. 파스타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젓가락이 있어서 좋아요. 파스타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어서. 예, 감사합니다. 오.
전복이 한 마리, 볶음밥도 그러고 파스타도 그러고 전복. 사장님, 근데 원래 양이 이렇게 많아요?
네, 안 그래도 이게 정량이고요.
이게 정량인 거예요?
제가 먹던 양만큼이 1인분이라고 생각해서 손님들한테도 제가 먹는 만큼 드려요.
아,
제가 좀 많이 먹어요.
엄청 주시네요.
네, 시작할 때 다른 데 1.5배라고 생각하고.
아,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laughs> 너무 감사한 생각이네요. 여기 양이 엄청 많아요. 아, 볶음밥부터. 일단 이 전복 내장 향이 너무 좋아요. 고소함, 진짜 고소합니다. 고소함. 전복 한 마리가 통으로 있어요. 호사죠, 호사. 여기에 갓김치 진짜 맛있어요. 갓김치 이렇게 올려서 이거죠, 이거. 오랜만에 아세요. 제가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담백해요. 담백하고 고소하고. 여러분, 이 여수 갓김치 신의 한 수예요, 신의 한 수. 이제 밥을 살짝 밀어놓고 파스타. 파스타에도 전복이 한 마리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파스타도 내장 파스타예요. 이게 시그니처라서 양송이 버섯도 있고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 제가 지금 젓가락으로 먹고 있어서 그런지 파스타예요, 파스타. 엄청 맛있다. 그 내장 녹진함과 오일이 잘 뿌려져 있어서, 여기 보시면 오일이 이렇게 뿌려져 있거든요. 이 오일이 해갖고 부드러우면서 녹진하면서 간도 맞고 너무 맛있네. 이것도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파스타 진짜 맛있다. 이게 완도 활전복으로 음식을 해주시는데 이게 8,000원이고 이것도 8,000원이에요. 아, 진짜 가성비, 양도 진짜 푸짐하고 가성비 엄청 좋은데요?
볶음밥 대비에 국물 주셨는데 국물은 그때그때 바뀌나 봐요. 아, 이거는 꼭 드세요. 꼭. 이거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치즈도 들어갔는데 치즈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서 이 전복의 그 맛을 해치진 않아요. 그 내장의 맛을, 소스의 맛을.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부드러워요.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볶음밥, 다시 볶음밥. 볶음밥도 그 눅눅한 볶음밥은 아니고요. 사장님께서 엄청 잘 볶으셨어요. 그래서 밥알 이렇게 알라리가 살아있어서 되게 식감도 좋고요. 이거 엄청 고소해요. 이 전복볶음 간장 버전 나왔고요. 전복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리, 무려 9마리 올라갔고요. 떡도 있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가격이 15,000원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저녁에 오시면 맥주 한 잔에다 드시면 딱일 것 같아요. 떡이랑 어묵도 있어요. 떡 달달해요. 떡 달달하고 살짝 간장 떡볶이 옅은 맛? 치즈도 있다. 이런 거는 안주 스타일이죠. 안주 스타일. 하지만 저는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사이다와 함께. 이거 저처럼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이 좋아할 만한 떡볶이 맛. 전복, 떡볶이, 어묵까지. 이렇게 다. 이거 전복 9마리에 떡이랑 이렇게 들어있으면 진짜 굉장히 괜찮습니다. 떡도 엄청 쫄깃쫄깃해. 기본적으로 음식이 다 맛있어요. 점심에는 식사로 파스타나 볶음밥 같은 거 드시면 되고요. 저녁에는 이렇게 볶음 시켜서 맥주 한 잔이나 소주 한 잔에다 딱 하시면 딱 괜찮은 만한 안주예요. 왜냐면 떡도 있어서 살짝 허기짐도 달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마라 버전도 있어요. 빨간 버전도 있어요. 그래서 선택하시면 돼요. 저처럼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버전.
지금 어느 정도 배가 찼는데 파스타 또 먹으라면 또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파스타 맛이에요. 파스타가 임팩트가 너무 맛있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그 레드 버전인데 저도 매운 걸 못 먹어서 저 마라 소스는 개발할 때 먹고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게 빨간 버전인 거예요.
<laughs> 이거는 제가 좋아해서 제가 즐겨 먹어요.
사장님 이거 그 뭐지? 볶음밥 하나랑요. 이거 그 개우 버전으로 포장해 주시죠.
아, 포장 하나 해드릴까요?
예. 사장님께서 맛보시라고 빨간 버전으로 해주신 겁니다. 사장님 그렇게 맵진 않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맵찔이에게는 얼마나 매울지 무섭지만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아니! 이거 맛있다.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이거 빨간색 드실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기름 떡볶이 같아요. 기름 떡볶이 같이 잘 볶으셔가지고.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매운맛이 되게 오래 가진 않아요. 근데 이거 맛보시라고 주셨는데 이게 더 맛있긴 하네요. 엄청 맛있네요, 이거. 치즈도 올려. 역시 한국은 매운맛인가 봅니다. 맛있다. 이것보다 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마라 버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제물포역 근처 구공라 식당 펍에서 정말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파스타는요, 전복 파스타는 진짜 짱입니다. 여기 지나다니시다가 파스타 생각나시면 들리셔서 꼭 한번 맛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볶음밥도 진짜 고소하고 녹진하니 정말 맛있고요. 저녁에 술안주 생각나서 이쪽에 오신다면 간장 버전보다 이 빨간 버전이 훨씬 더 맥주랑 잘 어울립니다. 오셔갖고 맛있는 안주에 건강한 안주에 술 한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사장님께서 전부 다 국내산 특산물만 갖고 오셔서 재료를 사용하셔서 음식을 하셔가지고요. 정말로 착한 가격에 푸짐한 양에 맛있게 드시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쿵빠.